아니요, 지금 시작해. 아, 지금, 지금, 어, 지금 시작해. 어, 깎고, 깎고, 마칠 거 마치고, 지금 시작해.
아, 제 거는 찌가 짧아서 괜찮아요, 형님.
아, 괜찮아?
형님, 제 거 찌 이십 센티미터짜리예요, 그거. 아유, 열 포인트 진짜 죽이는데. 제가 잘 잡아놨죠, 형님?
음, 자리 진짜 좋다.
근데 우리 자리는 제일 안 좋아요. <laughs>
원래 좋은 자리 비제이가. 아, 쟤들 아직도 다녀?
에?
아, 걔 다 껐다 아직도 다녀?
아, 쟤들 무슨 선수인가 봐요. 저기 보니까.
자, 일단 캐스팅은 다 했고요. 어, 이제 위치 한번 봅시다. 위치 한 번만 좀 잡아주세요. 자, 한번 위치 한번 봅시다. 아, 비제이가 어느 구석구석 던져놨는지. 자, 어서 와요. 어. 아이고, 우리 기스미님 별풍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야, 오늘 채비하기도 바쁜데 지금 쌈 받치기도 바쁘고 오늘. 자, 노는 데까지 돌아봅시다. 아유, 왜 죄송이야? 왜 죄송이야? 뭐가 죄송해? 고마워 죽겠는데. 감사합니다. 아, 지금 입질이요? 아, 이제 봐야지. 아, 뭐가 죄송해. 감사합니다. 자, 어서오세요, 우리 뚜기님. 자, 어서와요. 음. 자, 어서와. 이전에. 자, 어서와. 아, 뭐가 미안해. 어. 이게만 꺼내놓으면 됐겠지? 거기다 넣어놔. 자, 어서 들어와요. 음, 우리 brother. <laughs> Brother. Brother 어서와. 아, 지금, 아, 지금 베이스 캠프. 아, 저거를 지금 사진을 찍어놨, 저 바로 베이스 캠프가 오늘
자랑 오셨는데요. 아, 형님 못 잡을까 구경시켜주려고요.
어떤 거? 야, 붕어 나왔다, 벌써. 텐이. 아이씨, 텐이 실력 좋은데? 역시. 어. 자, 일단, 어, 텐이가 잡은 붕어야. 어, 우리 서울 도망자. 어. 야, 붕어 깨끗하다. 어. 지금 같이 온 시청자가 잡은 거야. 어.
<laughs> 어, 아주 깨끗해. 어. 아, 망자 한 건 했어 벌써. 자, 인터뷰 한번 하고 가. 카메라 좀 들이대.
안 돼, 안 돼.
뭐 안 돼.
안 돼요.
지명수배 중이야?
네?
지명수배야?
아니, 다 말해놓고 오긴 했는데 동생 보면 배 아파요.
어. 동생이 보면 배 아파해? <laughs> 좀 이따 이제 이것저것 던져봐야지. 음. 글루텐 여기 있어. 어. 어, 여기 지금 아주, 아주 이쁘게. 여기 한번 잡아봐. 음, 여기 글루텐 있어. 음, 여기 지금 요거 지금, 어, 분고미가 개준 건데, <laughs> 어, 이제 요거 쓰기만 하면 돼. 나는. 어, 냄새 좋다, 야.
웨이크보드 없으니까 안 걸리겠지.
자, 어서오세요, 우리 쫑꼬다리님.
형님, 아주 쑥쑥 올리는데요.
음.
<laughs> 붕어요, 붕어.
야, 이번엔 뭐야? 야, 씨, 야, 씨.
그냥, 아, 그냥 막 찌가 엄청 멋있게 올라와요.
야, 지금 하나 나왔어. 이거 천리태공이 잡은 거야. 야.
한, 한 이십팔?
아, 아홉 시 되겠다. 어. 지금 천리태공이 잡은 거. 음. 야, 우리 살림망에 담가놓을까? 아침까지 보려면? 잡은 거 다 갖고 와.
살림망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살림망?
저, 우리 저, 막내 저기 밖에 있지.
일단, 일단 제가.
어, 살림망에 담아줘. 야, 씨, 좋다. 음. <laughs> 아, 요, 요, 요번에 구구단 바뀐 거야, 요번에.
나왔어요.
삼십팔은 이십일인데, 바뀌었어. 자, 한번 보자. 자. 아우, 좋다. 음. 아우, 좋아. 괜찮아? 이거 천리태공이 잡은 건가, 지금?
풍고명이요.
아, 붕고미가 잡은, 어, 붕어 한수. 자, 얼른 놔줍시다. 고기 상하니까. 어, 물에다 놔줄게. 자, 자, 저 가서 내 거 먹어. 내 거 먹어. <laughs> 자, 일단 삼십오 토종 온다니까 한번 재봅시다.
공범이 형이 잡았어요.
오케이. 잘했어. 한번 보자. 아, 좋다. 내려보자. 아우, 좋아. 야, 빵도 좋은데. 어, 어, 크지? 음. 한번 재봅시다, 얼마인지. 야, 아이고, 씨. 거기 재봤어?
네, 저 있어요.
아, 있었구나. <laughs> 딱 재보니까 삼십오네. 어. 아, 거기 화면 저기에, 비제이 저기 얼굴 있어요. 음, 삼십오네. 아, 재봤구나. 딱 얹어보니까 삼십오야.
뭐 어디 한데?
음, 만약에 있으면, 아, 반월지? 아, 우리 스태프들, 어, 저기, 우리 진행요원. 반월지에 귀신 나온다니까, 어, 다음부터 거기 스케줄 잡아가지고 절대 가지 말자. <laughs> 무서우니까. <laughs> 일단, 아, 반월지 못 모르고 들어가면 안 돼. 아, 안 갈래. <laughs> 전 전라권 사는데, 아이고, 포레스님, 별, 별풍 열하나 감사합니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Thank you. 아, 우리 스태프들한테 얘기했어요. 어, 반월지 절대 가지 말자고. 스케줄 잡지 말라고. 자, 어서오세요, 우리 델가드님. 어, 그래도 쏠쏠이 나오네. 음.
이건 짧은 데서 났어요.
짧은데?
이 점 이 칸.
이 점 이.
밥을 질게 쓰니까 확실히 찌올림이 더 좋은데요, 형님?
그래?
질게 쓰고 짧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절 꽉 채워간다, 야. 저거 꽉 채우면 혹시 붕어즙 필요한 사람? 아, 인터뷰? 자, 고미 인터뷰하고 가. <laughs> 인터뷰.
무슨 인터뷰?
자, 기념샷. <laughs> 자, 어서오세요, 우리 법무사님. 음. 야, 손 닦고, 손 닦고, 손 시려. 음. 거기 난로 폈어?
예, 저기는 이제 바람이 덜 타서 정면 바람이긴 한데
어, 그래? 음.
캐스팅이 힘들어서 그렇지. 들어가기.
좀만 더. 좀만 더. 야, 뭐 있다. 아니, 뭐에 걸린 줄 알고 낚싯대 슥 걸어봤더니 뭐가 있네. 자, 나도 뭐 하나 오나 보다, 야. 오긴 온다. 자, 조명 좀 비춰줘봐. 어. 아니, 여기 갈대, 갈대 앞이라 뭐가 걸린 줄 알고 쓱 밀어봤, 건드려봤더니, 오야, 왔어, 왔어, 나도. <laughs> 야, 야, 장난이야, 잠깐, 잠깐, 잠깐. 야, 씨발, 이 앞에, 갈대 앞에 이게 있네. 에이, 쬐까네. 에이씨. 나오긴 나왔어. 뭐가 나왔는데 쬐까네. 야야, 이거 봐라. <laughs> 야, 씨, 일단 이거 빼. 그러길래 아닌 줄 알았어. 그래서 툭 쳐봤더니, 어, 뭐가 나왔어. 어, 나도 하나 했다, 야.
어, 월척이다.
어. 자, 비제이도 한수 했습니다. 아이씨, 콧물을 흘린 결과가 있다, 오늘. <laughs> 아이씨, 존나 콧물 흘렸는데, 한번 개치게. 아우, 추워. 야, 저, 저거 뭐야? 야, 카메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잡아봐. 야, 씨발. 야, 지금 비제이 딴짓 하고 있는데, 밑으로 파고 들어간다. 에이, 씨발, 엉켰다, 엉켰어. 야, 씨발, 뭐가 쭉 그냥. 아이씨, 놀고, 광 팔고 있는데 뭐가 끌고 들어가. 에이씨, 또 엉켰네. 에이씨, 엉켰어. 야, 지금 엉켰어, 엉켰어. 아이씨, 낚싯대 엉켰네. 아이, 짜증나. 어. 아이씨, 낚싯대 엉켰는데, 뭐가 나왔어. <laughs> 뭐가 하나 또 나왔어. 야, 이거 씨발, 지가 끌고 들어간다, 끌고 들어가. 채팅창 보고 있는데. 자, 하나 더 나왔어. 아니, 나 지금 이거 못 봤어요. 아니, 모니터로 보고 있는데, 뭐가 쓱 가. 모니터에 채팅창 보고 노닥노닥 하고 있는데, 포닥포닥님.
자, 비제이 좀 잡아주세요. 방송 마무리 지어야 돼. 마무리 짓고 하자고요. 자, 오늘 이렇게, 이렇게 낚시를, 어, 어제 오후 네 시부터 방송을 해가지고, 어, 지금 여덟 시 반인데, <laughs> 뭐 고생이 많. 자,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오늘은 출조가 없고, 월요일날, 월요일날 또 오후에, 어, 즐거운 곳 찾아가서 또 낚시 한번 합시다. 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어, 이렇게 격일제로 출조해요. 오후에 해 떨어지기 전에 방송 시작해서, 어, 이 시간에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하려고, 앞으로. 아, 추천하셨어요? 아, 잘하셨어, 우리 꼬꼬마셔님. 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지을.